이거 일단은 지우고 지우고 이제 어 일단은 파일에 new 그리고 other에 제이에스피. 제이에스피는 어 제이에스피 파일 next. 아, 이거 말고 제이에스피 말고 Dynamic Web Project 이렇게 디와이엔이라 치면은 이렇게 Dynamic Web Project가 나와요. 제이에스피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제이에스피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next 하시고 project name을 유젠 일로 할게요. 그리고 new runtime 이게 있는데 여기서 아파치 보면 톰캣이 있죠. 톰캣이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데 이걸 next 하시고 여기 browse 하면은 지금 톰캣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다운을 받을 겁니다. 구글에 톰캣 톰캣 구 설치하시고 이거, 아, 이거 치시고 여기 톰캣 구에서 윈도우 육십사 비트 이거 zip 하고 이거를 또 여기 또 여기 왜 안 되지? 다운로드해서 보면 여기 있죠? 이거를 여기에 풀기 바로 해서 압축까지 풀어주겠습니다. 압축까지 풀면은 밑에 이거 있죠? 톰캣, 아파치 톰캣 이거 얘를 잘라내기 해서 어디로 보낼 거냐? 워크에 워크에 보낼 거예요. work 붙여넣기 이렇게 하시면 이제 톰캣이 깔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톰캣을 할 수 있겠죠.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파일에 new other dyn 치면은 Dynamic Web Project가 있습니다. 제이에스피 파-, 프로젝트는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프로젝트 누르고 next 그리고 new runtime 누르시고 아파치 톰캣 구 next.
그리고 browse, 여기서 이렇게 찾아줄 거예요. Work, 이거 폴더 선택, 얘를 찾아줘야 돼요. 톰캣을 어디 있는지 어딘지 찾아줘야 돼서 이렇게 하고 finish exam 일 이거 얘 사 점 영 버전 사 점 영으로 하시고 next, next, finish. 자, 여기서 이거 뜨죠, 이거. 이거 뜨시는 분들은 어, 이걸로 하시는 분들 계신데 뭐 Java Perspective 이거 거의 딱히 할 일이 없습니다. 체크한 다음에 no 하세요. No 하시면 여기에 새로운 프로젝트가 이렇게 하나 생겼죠. 여기서 한번 이제 에스알씨의 main에 여기서 new web app에서 new 하시고 other에 JSP SP 그리고 JSP 파일 하신 다음에 new 파일 제이에스피를 저희 구구단 한번 해볼까요? 구구단 next finish 하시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저는 구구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파, 테스트 하는 거예요, 그냥. 어, int, 트, 음, 하고 그리고 지, 어, 시, 됐다. 하신 다음에 자, 이거 실행하는 방법은 어, 여기 여기 클릭하시고 우클릭 run as 그 다음에 run on server save 한 다음에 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뜨는데 어, 터치 톰캣 구, 그다음 이거 하신 다음에 next finish 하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게 뭐 팔공팔공 포트가 막혀있다고 해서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일단 오케이 한 다음에 어, Window Show View에 Other 에서 서버 한 다음에 Servers open 하고 여기 있죠. 이거 여기 이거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거 에이치티티피 이거를 팔공팔공에서 팔공팔일로 하고 컨트롤 S 그 다음에 다시 이게 단축키가 있었는데 단축키가 컨트롤 아니 Alt Shift였나? Alt Shift X R Alt Shift Alt Shift X R. 안 되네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run on server 하시면 어, 이렇게 오류가 뜨네요. 한번 이거 오류를 지금 이렇게 서버 문제가 떴죠. 이렇게 뭔가 안 된다 하시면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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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삭제하는 방법, 컨트롤 A 해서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얘를 delete 하시는데 이거 주의하셔야 할 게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지 폴더까지 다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오케이 하시는데 이거는 어, 이거 누르시고, 자, 이럴 때는 자, servers 요거 있죠, 요거 여기에서 얘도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삭제 하고 얘도 다시 삭제. 자, 지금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삭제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삭제를 해도 안 된다 하시면은 윈도우에 Preferences에 서버 하시면 Runtime Environments 이거 있습니다. 이거 여기서 이것도 리무브 해주세요. 이렇게까지. 자, 어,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에 Other에 어, 딘 하시고 얘가 exam 일 None인데 얘를 new runtime에서 Apache Tomcat go 하고 finish, 다시 go하고 next, 그에 예, 이렇게 선택 한 다음에 finish, next, next, finish, src main에 여기서 other에 제이에스피였죠. 제이에스피 next, 어, next, finish 한 다음에 아까 전에 구구단을 했었죠. 일단 한번 단만 한번 만들어 보죠. int 만, 만, 팔 하고 에이치 원 그러면은 어, 이렇게까지 하고 다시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어, 서버 save Tomcat go하고 always next finish 한 다음에 얘는 팔공팔일 하고 다시 한번 실행해 봅시다. 그래도 안 되네. 일단 영상을 잠깐 끊고.